찬송가 1장 만복의 근원 하나님을 함께 부르심으로 2025년 12월 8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계속해서 442장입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함께 부릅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오는 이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한 주님 음성 오는 새도 잠잠게 한다. 내게 들리던 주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라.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널 가라며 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여호수아서 15장 13절부터 19절입니다. 한 절씩 번갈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함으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위샘과 아렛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거룩해질 수 있도록 모든 세부사항과 사건을 분별할 눈을 주옵소서. 저희가 무엇을 하든 저희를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에 늘 깨어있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께서 저희를 창조해 살게 하신 대로 주님이 거룩하신 모습처럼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옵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설교 부제목은 영적 샘을 구하라입니다. 이 부제에는 하나님은 믿음으로 도전하고 간구하는 가정을 일으키시며 영적 샘의 복으로 자녀의 삶을 풍성하게 하신다는 뜻이 들어 있습니다. 세상은 점점 메말라 들어가지만 성령의 샘을 구하는 가정과 교회는 사막의 오아시스처럼 살아남습니다. 설교 중에는 이란, 이슬람공화국 이란이 물 부족으로 수도 테헤란을 이전하는 것을 넘어서 국가 붕괴 자체를 걱정해야 하는 위기에 몰렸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페제스키안 이란 대통령은 지난달 중순에 테헤란에는 정말 물이 없다 그러면서 수도 이전을 심각하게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란 국영 매체들은 인구 1100만 명의 수도권 각 가정에서 수돗물이 완전히 끊기는 한 방울도 나오지 않는 날을 2, 3주 후로 봤는데 지난 주말이 그 3주 후였습니다. 이란의 물 부족은 앞으로 노아의 홍수만큼 많은 비가 와도 해결이 안 된다는 근본적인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권력층 가정과 혁명수비대가 운영하는 제철소에 물을 보내려고 지하수를 아무 분별 없이 공급하다가 땅속에 있는 자연 물그릇을 깨뜨려 버렸기 때문에 그렇게 됐습니다. 오늘의 성경 본문부터 살펴봅니다. 먼저 도전하는 크리스찬의 대명사로 일컬어지는 갈렙, 칼레브라는 인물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히브리 이름 칼레브는 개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위키백과사전에 따르면 고대 근동 언어에서는 신에게 충성하는 사람을 개, 그렇게 종종 표현했다고 합니다. 그는 모세 지도자의 명령에 따라서 유다 지파의 대표로 가나안 정탐에 나섰을 때 유명 인사가 됐습니다.
여호수아 장군이 가나안 정복에 나설 때 갈렙은 여호수아 장군의 전속 부관이었습니다. 가나안 정탐에서 돌아온 후에 갈렙은 여호수아 대장과 함께 곧바로 가나안에 진입하고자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정탐꾼 10명은 모두 가나안의 겁을 씹어먹고 반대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에 주님이 진노하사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출애굽 1세대는 살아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막으셨습니다. 오늘의 성경 본문인 여호수아 15장 13절에 기록된 대로 갈렙은 그의 나이 85세 헤브론을 점령하고 그 땅의 일부를 자기 몫으로 받았습니다. 그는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만족하고 편안한 여생을 보낼 수도 있었습니다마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공동체 전체를 위해서 다시 기럇세벨을 공략하러 나섰습니다. 갈렙은 기럇세벨 공략에 나서면서 믿음에 도전할 이어갈 청년을 찾습니다. 16절을 현대인의 성경 번역으로 함께 읽으면서 확인해 봅니다. 그때 갈렙은 누구든지 기럇세벨을 쳐서 점령하는 용사에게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겠다고 선언하였다. 이 성을 치는 청년에게 내 딸을 주겠다 하는 말 속에는 지도자의 세 가지 의지가 담겨 있다고 생각됩니다. 하나는 공동체를 향한 책임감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이루려고 하는 열망이고, 또 다른 하나는 믿음의 유산을 다음 세대에 전하려고 하는 그의 의지입니다. 85세의 군사지도자 갈렙의 부름에 옷니엘이라는 청년이 응답했습니다. 옷니엘은 무적의 요새로 보이던 기럇세벨을 쳐들어가서 마침내 차지했습니다. 옷니엘은 갈렙의 믿음의 유산을 이어받아 새로운 세대의 영적 선두로 섰습니다. 후에 그는 이스라엘의 사사가 돼서 40년 동안 나라를 평안하게 이끌었습니다.
옷니엘처럼 믿음의 지도자를 따라 새로운 도전에 나서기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도전하면 승리의 길이 그에게 열렸던 것처럼 열립니다. 이어지는 18절에 갈렙의 딸 악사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그녀는 단순히 땅을 물려받는 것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제게 주십시오 그랬습니다. 네겝은 물이 부족한 지역입니다. 메마른 땅을 살릴 수 있는 것은 샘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땅을 소유하기보다 생명을 살릴 물을 구했습니다. 악사의 간구는 욕심이 아니라 지혜였습니다. 그녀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없이는 메마른 땅에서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았던 것입니다. 9단락으로 구성된 오늘의 성경 본문 속에는 세 가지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믿음의 도전은 다음 세대의 유산이 된다는 메시지입니다. 갈렙은 아주 안주하지 않고 다시 싸움터로 나갔습니다. 갈렙의 그러한 도전은 옷니엘에게 믿음의 유산이 됐고 이스라엘의 미래를 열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의 도전도 자녀 세대와 공동체의 신앙의 유산을 남깁니다. 갈렙은 어른 세대입니다. 어른 세대는 갈렙처럼 기도와 섬김으로 다음 세대가 굳건히 설 수 있도록 믿음의 기반이 되어야 합니다. 둘째, 하나님은 믿음으로 응답하는 사람을 세우십니다. 옷니엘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도전했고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새로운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신앙의 길에서 중요한 것은 가문이나 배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을 붙드는 신앙심입니다. 옷니엘은 중간 세대입니다. 중간 세대는 옷니엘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믿음으로 응답하며 나가야 합니다. 셋째는 지혜로운 간구는 생명을 살린다는 메시지입니다. 악사는 메마른 땅에 샘 몇 개만이라도 주실 것을 아버지에게 요청했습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샘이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우리의 가정과 공동체를 살립니다. <clears throat> 악사는 자녀 세대입니다. 자녀 세대는 악사처럼 지혜롭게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세상은 점점 메말라 갑니다. 영적인 샘, 생명의 샘물을 구할 때 가정과 교회가 비로소 살아납니다. 사탄은 신앙의 대물림을 끊으려 하지만 하나님은 믿음으로 도전하고 간구하는 가정을 일으키시며 영적 샘의 복으로 그 자녀들의 삶을 풍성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믿음으로 도전하는 갈렙 같은 어른, 옷니엘 같은 젊은이, 악사 같은 자녀를 찾으십니다. 하나님은 어른 세대, 젊은이 세대, 그리고 자녀 세대를 이어서 공동체를 살리시며 은혜의 강물을 흘려보내십니다. 이제 오늘의 결론 삼아서 선한 정탐꾼들을 한번 되돌아보겠습니다. 민수기 14장 6절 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으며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기서 잠깐 이슬람 공화국 이란이 물 부족으로 수도 테헤란을 옮긴다고 하지만 그거는 불가능한 일이고 국가 자체가 붕괴하게 됐다 하는 소식을 전합니다. 페제시키안 이란 대통령은 지난 11월 중순에 테헤란은 정말로 물이 남아있지 않다며 수도 이전을 심각하게 고려하고 있다고 직접 발표했습니다. 이란 국영 매체들은 인구 1100만 명의 수도권 각 가정의 꼭 수도꼭지가 완전히 마를 때를 2, 3주 후로 봤는데 지난주에 그 2, 3주 후가 됐습니다. 이 이란의 물 부족은 앞으로 노아의 홍수 때만큼 비가 내려도 해결되지 않는다고 하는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권력층 가정과 혁명수비대가 운영하는 제철소에 지하수를 무분별하게 공급하다가 땅속에 있는 물그릇을 완전히 깨버렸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란의 이 가뭄은 단순한 가뭄이 아니라 인간의 부패, 착취, 자연에 대한 오만함이 만들어낸 인적 재앙이라고 지적합니다.
기본적으로 수력발전 의존율이 높은 것도 문제였습니다. 비가 안 오자 댐이 말랐고 수력발전소가 멈췄습니다. 수력발전소에서 전기를 못 보내니 각 가정에 물을 보내는 펌프도 돌릴 수 없게 되었습니다. 병원에도 문제가 생겼습니다. 병원에 물이 없으니 감염과 싸울 수 없게 됐고 냉장고가 멈추니 약품이 다 썩어나갔습니다. 식품 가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꺼진 냉장고는 썩은 식품 냄새를 내뿜는 애물단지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고위 성직자들과 관료들 가정에 특별히 혁명수비대가 운영하는 제철소에 지하수를 퍼올려서 공급했는데 지하수가 고갈되면서 하루 평균 30cm씩 땅이 가라앉고 있습니다. 땅 꺼짐은 두 가지 심각한 문제를 불러일으킵니다. 하나는 앞으로 비가 많이 온다고 하더라도 쓰고 남은 물을 담을 지하 물그릇이 깨져버리고 말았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땅이 가라앉으면서 땅속의 상수도관, 하수도관, 그리고 가스 파이프라인이 뒤틀리기 시작해서 언제 누출가스가 지하에서 폭발할지 그저 걱정해야 하는 그런 형편이 됐다고 합니다. 이란의 물위기는 부패한 권력과 오만함으로는 자연을 이길 수 없다는 경고라고 세계적인 매체들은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성경으로 돌아옵니다. 가나안 땅은 신앙을 상징합니다. 저는 가나안이 천국을 상징하는 것으로 의도됐다고는 생각하지 않지만 가나안은 신앙을 나타내는 매우 뛰어난 상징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형제 자매여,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의 아름다운 땅에 들어간 정탐꾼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 아름다운 땅을 어떻게 평가하느냐에 따라서 세상이 기독교 신앙을 그 별 볼 일 없는 것으로 생각하게 되기도 하고 기독교 신앙을 사모하며 구하게 되기도 합니다. 민수기 13장 31절부터 33절은 악한 정탐꾼들이 그 신앙의 아름다운 땅을 부정적으로 <laughs> 평가한 기록입니다.
31절부터 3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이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악한 정탐꾼들은 가나안에서 절망을 받습니다. 31절에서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다 그럽니다. 32절에서 그 땅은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다. 큰 키에 힘센 장수들이 수두룩한 땅이다 그랬습니다. 33절에서는 우리가 보기에도 우리가 메뚜기같이 느껴졌다는 매우 비관적이고 자학적인 결론을 내립니다. 이처럼 신앙의 아름다운 땅에 대해서 부정적인 평가를 내린 사람들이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비관론자들이 여론을 좌지우지하게 되면 공동체는 그냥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더 한심한 것은 악한 정탐꾼들이 자신들은 명철한 지식인들이며 자신들이 내리는 평가는 객관적이라고 우긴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다수결 원칙과 지성주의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도 없고 하나님이 내리시는 복을 받을 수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10개 지파를 대표하는 악한 정탐꾼들처럼 신앙의 아름다운 땅을 보고도 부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절대 다수이면 공동체는 그대로 절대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또 자신들은 지적으로 명철하며 자신들이 내리는 평가는 그래서 객관적이라고 주장하면 더욱 위험해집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다수결 원칙과 지성주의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도 없고 하나님이 내리시는 복을 받을 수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이스라엘에는 선한 정탐꾼들이 있었습니다. 여호수아 장군과 그의 부관 갈렙입니다.
그 신앙의 아름다운 땅에 대한 두 정탐꾼의 평가는 악한 정탐꾼들의 그것과 사뭇 다릅니다. 7절에서 우리가 탐지하려고 두루 다녀온 그 땅은 매우 좋은 땅이다. Good land 그럽니다. 8절에서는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그 땅으로 우리를 인도할 것이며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고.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그렇게 낙관적이고 희망적인 보고서를 냅니다. 형제 자매여, 모든 그리스도인은 선한 정탐꾼들처럼 기독교 신앙에 관해서 좋은 증언을 해야만 하는 큰 의무를 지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대는 선한 정탐꾼입니다. 만일 그리스도께서 여기 계신다면 그대는 그분이 욕을 당하실 때 그분을 대신해서 욕을 당하고 그분이 죽게 됐을 때 그분을 대신해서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대가 무심코 던지는 모든 말들과 아무렇지 않게 행하는 행동하는 행동은 그리스도의 이름에 얼룩과 흠집을 낸다는 사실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세상은 항상 좋은 보고보다는 나쁜 보고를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연세계에서도 아주 비슷한 예를 찾을 수 있습니다. 태양이 매일같이 떠서 치료의 광선을 우리에게 비추고 아름다운 햇살을 내려줍니다. 밤중에 별들은 즐겁게 미소 짓습니다. 그러한 태양, 그러한 별을 보고도 우리는 그냥 지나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우레와 천둥이 칩니다. 그리고 폭풍이 치고 지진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역사에 몇 월 며칠 몇 시에 이런 재앙이 났다, 그렇게 기록합니다. 어째서 좋은 날에는 보고하지 않습니까? 세상은 오직 악한 것만을 눈여겨볼 뿐인데 말입니다. 우리는 선한 정탐꾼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주인이 오십니다. 깨어 있으십시다. 원수가 지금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그러니 깨어 있어야 합니다. 성령께서 그대를, 우리를 거룩하게 하사 모든 선한 일에 부요하게 하시고 그럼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수의 보고를 들어도 그것에 기초하지 않고 살기를 원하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의 보고와 목소리를 인식하도록, 그래서 담대하게 순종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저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우신다고 약속하셨음을 압니다. 그러나 저는 종종 그 의미를 제가 원하는 모든 것으로 받아들이고 실망할 때마다 성을 내나이다. 저희가 자라가도록 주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성숙함을 배우고 그렇게 살아가도록 저희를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말씀하시고 일하는 방식에 열린 사고를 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